자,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자, 요거를 이제 원본 코드에다 합쳐야겠죠. 그러면 이제 원본 코드가 어디에 있냐면 요 칠십, 칠십 강에 있습니다. 칠십 강. 음. 자, 요거 포크 해가지고, 자, 요거 있자, 요거 그대로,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자, 어떻게 쓰면 돼요? 여기 밑, 위에 보면 뭐 컨텐츠 요렇게 있죠? 요거 그대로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어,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도 마찬가지죠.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top bar 메뉴 밑에다 쓸, 밑에다 쓸까? 아, 여기다 쓸까요? 사이드바 메뉴 구현. 음, 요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어, 여기 text underline position 걸려있네요. 자, 제이쿼리도 마찬가지로 가져와야 됩니다. 제이쿼리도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어, 어, 모바일 사이드 메뉴가 있네요. 어, 여기 있네요. 어, 자, 요거 이렇게 쓰고 요거는 이렇게 좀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음, 어, 뭐 물론 여기다가 넣어도 되는데 어, 얘는 근데 이제 조금 코드를 분리를 좀 시킬게요. 어, 왜냐면 이제 사이드 메뉴 안에다가 넣게 되면 코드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름을 뭘로 좀 지어야 되나, 좀 차별성을 줘야겠죠. 얘는 이제 사이드 메뉴는 아니고 사이드 바라 할게요. 사이드바. 어, 사이드바. 어. 메뉴는 아니잖아요, 얘가. 자, 이렇게 쓸게요. 사이드바. 그래서 모바일 사이드바 초기화 아, 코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얘는 이제 굳이 여기다가 복사하지 말고 얘는 모바일 사이드 메뉴죠. 사이드바랑 사이드 메뉴는 별도로 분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안에다가 다 넣는 게 아니라. 어, 얘도 모바일 메뉴라고 되어 있는데 모바일 사이드 메뉴로 할게요. 사이드 메뉴, 모바일 사이드 메뉴 초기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필요 없죠. 어, 요거 필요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뉴가 어떻게 나올까요? 메뉴가 이렇게 나오겠죠. 어, 그죠? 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클릭하면 열리고 클릭하면 열리고 클릭하면 열리긴 하는데, 자, 문제가 있죠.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밑에 있는 메뉴 클릭했는데 이차 메뉴 딱 클릭하면, 자, 밑으로 뭐예요? 내려갈 수가 없죠. 그죠? 어. 그러니까 스크롤바가 없잖아요. 그죠? 스크롤바가 없으니까 이 사이드바 메뉴가 있을 때 스크롤바가 없다 보니까 어, 얘를 메뉴를 못 보는 거죠. 그죠? 어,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 메뉴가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얘가 어디를 넘친 거예요? 요 밑에 위에 보면 어, mobile sidebar contents 부분을 넘친 거란 말이에요. 그쵸? 어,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overflow를 줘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데다 줘도 상관없는데, 일단 그걸 하기 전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 번만 써볼게요. 제가 이걸 지워, 지우면 어떻게 나오냐면 어, 얘네들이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mobile side menu bg red 삼백, 그 다음에 얘한테는 어, bg blue 뭐 삼백 뭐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그냥. 자, 그러면 저는 얘가 사용하고 난 나머지의 공간을 얘한테 주고 싶어요. 어, bg blue. 어. 그러면 이 sidebar 자체를 flex라 만드시면 되고, 그죠? 어, flex라 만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flex col까지 줘서 위아래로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어, 자, 얘가 사용한 나머지를 얘한테 줄 수 있겠죠. lorem이라고만 일단 써볼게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flex col 준 다음에, 자, 얘는 이제 줄어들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flex shrink라 줄 거고요. 자, shrink가 뭔지 아시죠? 어, shrink 문법이 요거였던가? 일단 요거는 잠깐 메모장에다가 shrink Tailwind cheat sheet 들어가서, 어우, 느려. Shrink 좀 볼게요. Shrink. 아, 맞네요. Flex shrink 일, 음, 영. 그죠? 일이 기본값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고요. 자, 얘한테는 뭐 주면 되냐면 flex grow 주면 됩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어, 얘는 이제 나중에 이 메뉴가 늘어난다 하더라도, 많아진다 하더라도 이 X 버튼이 줄어들 일은 없겠죠. 그죠? 어, 요렇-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작업, 작업을 해준 거예요. 자, bg 이제 배경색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두면 되고, 요거 메뉴 그대로 복사해서 다시 넣을게요. 됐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가 있죠. 어, 요게 이제 어, 공간이 부족한데 얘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요 사이드 메뉴 컨텐츠인 요 녀석한테 여러분들 overflow를 줘도 되거든요. 자, 지금 이제 위아래로, 아, 아래로 넘친 거니까 overflow, overflow auto, y auto인가? Y auto 이렇게 써인가? 자, 한번 볼게요. Overflow를 어떻게 쓰는지 봅시다. 네, overflow y auto가 있죠. 그러니까 auto를 써주는 이유가 뭐냐면 auto를 써야지만 넘쳤을 때만 스크롤바가 내- 나오겠죠. 그죠? 음. 이런 식으로 어, 보이죠? 음. 그러니까 넘쳤을 때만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스크롤바가 생기게끔. 스타벅스는 어떻게 나오나요? 스타벅스는 뭐 스크롤바가 지금 이제 뭐 보이진 않네요. 음. 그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넘친다 하더라도. 음.
자, 여튼 이제 요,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 구현해 줄 수 있다. 아니면 이제 지금 이제 요렇게 overflow-y-auto를 여기다 걸어놨는데 어, 여기다 말고 얘네들을 감싸는 사이드바 있죠. 어, 여기다가 overflow-y-auto를 걸어도 되거든요. 음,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여러분들 걸어버리면 이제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사이드 메뉴 버튼 있죠. 얘, 얘 비티엔. 그러니까 얘가 요 공간을 넘쳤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어, 뭐다? 요게 적용, 그러니까 X 버튼이 숨김 처리, 그러니까 안 보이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 발생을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y auto를 그냥 어, 사이드 메뉴 컨텐츠 요 부분에다가 그냥 줄 겁니다. 여기다가 어. 자, 그러면 모양새는 조금 나쁘더라도 요렇게 여러분들이 구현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음. 내용물이 넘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넘쳤을 때 그 내용물을 그냥 이제 보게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우측에 있는 스크롤바가 마음에 안 들죠? 그죠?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크롤바도 마찬가지로 숨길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위에다 씁시다. 에이치티엠엘한테 여기는 overflow, overflow를 hidden이라 할게요. hidden. 그 다음에 요거를 body한테도 overflow를 얘는 오, X, X축을 그냥 hidden 처리해주면 되겠죠. 그치? 아, Y축, Y축, Y축. 맞아, Y축, X가 아니라 Y축. 음. 됐죠? 그러면 요 부분이잖아요. 사이드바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부분은 여기니까 여기다가 에이치티엠엘 검색하시고요. 에이치티엠엘한테 add class 어, 이렇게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해주면 돼요? remove class 해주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열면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했을 때, 어, 열리는 거죠. 아니면, 어, 요렇게도 가능해요. 어, 지금 이제 요렇게 했는데 overflow hidden과 요거를 사이드바가 열렸을 때 그 열렸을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숨김 처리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어, 클릭했을 때 말고. 그러면 여기다가 하는 게 낫겠죠? 그죠? 여기다 말고, 어, 여기다가 음, 요런 식으로. 그죠? 음. 그다음 그러면 이렇게 어, 클릭했을 때 어, 사이드바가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스크롤, 그러니까 메뉴에서만 넘쳤을 때만 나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해줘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열었을 때, 어, 우리가 이제 여기는 이렇게 열면 닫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를 딱 클릭했을 때 열면 열려 있어요. 보이죠? 음. 그런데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여기 클릭했을 때 우리가 다 닫으라고 얘기를 안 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어, mobile sidebar btn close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액티브를 제거를 시켜줘야 돼요. 그냥. 그러니까 여기에 붙어있는 액티브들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다가 리무브 클래스에서 액티브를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면 된다. 어, 그죠? 자, 그러면 열렸을 때 뭐 여러 메뉴를 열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고 하면 다 닫혀있죠. 그죠? 이렇게까지 구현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요 정도만 여러분들 구현할 줄 알면 이제 스크롤 뭐예요? 메뉴는 끝난 거죠. 아, 스크롤 아코디언 메뉴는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debug 모드 봤을 때 어, 개발자 도구 열었을 때도 요거 딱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렇죠? 깔끔하죠? 이렇게 어, 됐네요. 하면 어, 이렇게 닫히고 어, 이런 식으로 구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